기대가 많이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에게는 추억의 음식이라고 하네요. 아주 맑은 국물에 독특한 칼국수, 군만두, 맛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볼까 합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꼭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은 미남미녀가 확실합니다. 함께 가 보시죠. 야, 여기 약간 진짜 노포 느낌 물씬 나네. 여기도 오래됐겠다 보니까. 아, 40년 됐어요? 일단 간판 느낌 좋아. 안녕하세요. 오래된 느낌이 난다. 약간 중국집 느낌이다. 맛있는 집에 만두 냄새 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군만두 8,000원. 사이즈는 한 이 정도? 과연? <laughs> 그렇죠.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맛없으면 큰일 나지. 냄새는 영천의 삼송만두 냄새 납니다. 안에 고기가 엄청 푸짐하네. 간장 안 찍어도 간이 맞다. 육즙 나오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육향이 확 납니다. 속이 꽉 찼어요. 옆에 남자분 두 분 오셨었는데 국수 두 개에 만두 두 판 드시고 가셨거든. 와, 이게 아니다 뿐이지 맛있어요. 확실한 건 옛날 만두. 사장님, 이거 만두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네.
아, 굴 냄새 엄청나네. 통영굴입니까?
네.
칼국수 9,000원. 이런 굴 들어가 있는 국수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양념장도 들어가 있고. 김천에서는 추억의 맛이라고 하네. 면발은 칼국수 느낌이 아니고 약간 가락국수 같은 느낌? 굴국밥 냄새 납니다. 요런 스타일. 기대가 많이 되는데. 면발이 가느니까 좋다.
해물 육수 딱 그 맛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굴향이 같이 가미가 되니까 확실히 뭔가 좀 느낌이 풍미가 좀 더 좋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면이, 왜냐면 하얀색 국물이기 때문에 면이 굵으면 왠지 좀 싱거울 것 같고 면이 흡수가 좀 덜 될 것 같은데 면이 가느니까 확실히 좋아요. 먹을 때 코 박고 있잖아. 굴향이 계속 들어온다. 분명히 나쁘진 않은데. 이거 만두 식으니까 더 맛있네. 식으니까 육즙이 나오네. 뜨거울 때보다 지금이 훨 맛있다. 더 옛날 만두 느낌이 확 산다. 감사님, 이거 국수를 40년 전부터 이 국수를 하신 거예요? 와. 이거 맛을 떠나서 이걸 40년 동안 유지하신 게 대단하다.
맛을 떠나면 안 되지. <laughs>
아니, 맛도 중요하지만, 왜냐면 요즘 뭐 굴국밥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걸 굴을 넣은 굴국수로 이렇게 40년 하시는 게 대단하시네. 해물육수에 굴향 입혀져서 시원한 국물이고 양념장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매콤한 맛도 돌거든요. 해장으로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근데 전혀 자극적이지 않다. 그리고 이 만두는 처음에 먹었을 때는, 뜨거울 때 먹었을 때는 뭐지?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와, 혹시 오시게 되면 좀 식혀서 온기가 어느 정도 남아있는 지금쯤 한번 드셔보세요. 피가 지금 이때쯤 기름을 더 꽉 잡고 있고, 근데 그게 바삭함이 살아있는 상태에 머금은 기름이기 때문에 더 이 옛날 만두 고유의 맛을 살려줍니다. 요즘 냉동만두에서는 못 느끼는 맛이다. 이게 씹다가 하면 느끼는 그 옛날 만두만의 그 느낌이 있거든. 이렇게 하면 입안에서 도는, 이거 이해되는 사람은 고수다. 그 옛날 만두에서만 나는 생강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옛날 만두 맛 느껴집니다. 다무스. 잘 먹었습니다.
네.
많이 파세요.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Hello, 안녕. 일단 인사부터 하지. 난 심뽕이야. 심뽕티비의 주인이기도 하지. 아내 나는 노래가 좋았지. 그.